다 같이 더 큰 박수 한번 해보겠습니다.
난 감사해요. 모든 기쁨 내게 주죠.
맑고 영롱한 사랑 이야기 미녀와 야수.
네, 방금 소개받은 조웅래. 여러분 저 위에 한번 보십시오. 색깔이 참 좋죠? 야, 제가 저기서 보면서 아, 참 소주 팔아서 참 좋은 일 많이 하는구나. 왜냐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즐거워하시고 보는 제가 굉장히 즐거워요. 그게 최고지 않습니까? 대답이 역시 괜찮다. <laughs> 참 잘하죠? 저희들은 여기 늘 뭐 황토길 지금 2006년부터 쭉 깔고 관리하고 또 음악회 계속 하는데 제가 지나고 보니까 늘 한결같이 하는 게 최고입니다. 그 다른 것보다는 좀 많이 오셔가지고 특히 코로나 이게 터지고 난 뒤로는 우리가 참 면역력을 키우는 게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? 그죠? 이 자연에 와서 뭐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와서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가족분들이나 지인분들하고 오셔가지고 맨발로 걸으시고 또 이렇게 음악회 보시고 참 좋지 않습니까? 그죠? 네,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태어난 이 땅에 아직까지 하셨구나. 꿈은 이루어지리라. 우리 나라 대한민국 더 힘차게 뻗어라.